여름에 양말을 입거나 신발끈을 묶기 싫고 땀을 많이 흘리는 분은 반드시 이 슬립온 슬리퍼를 신어보세요. 신발끈을 묶을 필요 없이 발만 디디면 외출이 가능하여 발이 답답하지 않습니다. 게으름뱅이 필수템, 출퇴근 일 초에 신고 벗기. 어퍼에 오천 개의 통풍구가 있으며 가볍고 통풍이 잘 되며 답답하지 않습니다. 클래식한 배색으로 질감이 고급스럽고 푹신푹신해서 발이 까지지 않으며 방수방호로 관리가 편합니다. 유선형의 디자인으로 다리가 더욱 슬림하고 길어 보이며 옥스퍼드 밑창에 폴리우레탄 쿠션이 있어 오 센티미터 키가 커 보입니다. 신발 밑창이 더 푹신푹신하고 탄력이 있어 세 시간 동안 등산해도 발이 아프지 않습니다. 착용감이 편안할 뿐만 아니라 쿠션 밑창에 교정작용도 있어 보행 자세를 개선하고 종아리 외반증을 완화시켜줍니다. 전국 무료 배송으로 이에서 삼 일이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안 예쁘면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.